예, 오늘도 꼭 필요한 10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상칠언 세 번째 말씀 그리고 네 번째 말씀 이렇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번째 말씀 요한복음 19장 26절에서 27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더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에게 하신 말씀이고 또 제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제자는 사도 요한으로 이렇게 보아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고통 중에서 그러니까 어머니를 제자에게 부탁드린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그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어떤 교훈을 생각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이 예수님의 행동은 부모를 생각하는 그 아들의 마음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이라는 거, 부모에 대한 부모 공경이라는 그 어떻게 보면 율법의 요구에 대하여 또 이렇게 순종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 그것을 우리가 이 모습 속에서, 이 말씀 속에서 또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에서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시는 가운데에서도 물론 하나님께 대한 순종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또 사람에 대한 도리, 그것을 이제 감당하시고 순종하시는 그런 모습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이런 해석은 우리에게 많은 은혜 또 유익된 교훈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고난이 또한 이 고난 중에서도 순종하시는, 또 사람에게 대한 또 인륜에 대한 도리를 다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또 본받아야 한다 하는 이런 그 교훈을 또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은 조금 더 우리가 좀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대로 좀 우리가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자면, 사실 이것은 새로운 관계의 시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즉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새로운 어떤 관계가 지금 형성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모친을 제자에게 부탁하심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질서, 새로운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된 관계들이 형성이 되고 신앙의 공동체가 형성이 되고 영적인 관계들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으로 인해서 이루어졌다고요? 그렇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고난, 이것을 통해서 이 복된 영적 공동체 또 영적 관계가 이루어지는 복된 것이 우리에게 허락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대할 때에, 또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만들어진 이 영적인 아름다운 관계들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잘 지켜나가고, 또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을 함께 누리는 이 복을 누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말씀은요, 마태복음 27장 46절인데요. 여기 보겠습니다. 46절, 마태복음 27장 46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 이게 이제 네 번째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마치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래서 마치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말처럼 들리는데, 그러나 이것은 원망의 말이 아니고 오히려 아주 믿음이 충만한 말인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이 고통 중에서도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것을 예수님이 믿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말도 그래서 원망이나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탄인 거예요. 감탄. 여러분, 너무나 놀랄 때 우리가 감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도무지 우리 인간으로서는 깊이를 알 수 없는 그 기묘하고 신비로운 사랑에 대해서 사실 감탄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속을 위해서 어떤 고통을 감수하셨는가, 그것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은 독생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버리셨고요. 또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으신 것입니다. 이 일이 십자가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이 일을 왜 하셨다고요? 우리가 뭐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인가요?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십자가의 고난은 참으로 신비롭고 은혜롭기 그지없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영적인 관계, 그 아름다운 관계를 우리에게 형성해 주었고요. 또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그 참으로 신비로운 은혜로운 사랑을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로운 그리스도의 고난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이 복된 은혜가 있기를 오늘도 간절히 바랍니다. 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걸어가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받으신 그 고난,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유익과 그 사랑은 참으로 신비롭고 참으로 은혜로운 것을 오늘도 경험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있었기에 우리에게 참으로 아름다운 새로운 관계들이 형성되며 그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해 주셨고 만들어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한 십자가의 고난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확증하고 그 아름다운 사랑, 그 신비로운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러한 고난을 오늘도 감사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고난이 있었음을 우리가 오늘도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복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